반야심경 해설서는 많아요. 사실 엄청 많다 이 말이에요. 해설서도 많고 저도 해설서도 썼는데 에, 그냥 이렇게 교리적인 면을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견성하게끔 음? 도와주는 거, 예, 견성을 이끌어내는 거, 마음의 예, 맑음과 밝음과 고요함과 광명을 이끌어내는 게 이제 견성 유로파거든요. 길잡이가 아, 이제 참마음을 알게 해주기 위해서 하는 건데, 거기에 이제 반야심경은 기초적이면서도 꼭 배워야 될 거예요. 예, 반야심경을 알아야, 반야, 반야심경이 아니라 반야를 알아야 견성을 할 수 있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무조건 그냥 화두도 잡고 염불하고 수행하면 하는 것보다 이런 교리나 아, 이런 그 핵심적인 것을 배워 나가야 내 수행에 도움이 되거든요. 혼자, 혼자 수행할 때, 예? 혼자 수행할 때. 물론 스승의 의지, 완전히 백 퍼센트 의지를 해야, 해야 깨달은 경우도 있지만은, 이런 그, 어, 경전의 반야심경이나 그 법화경이나 화엄경에 의해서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이 더마인드 명상이나 제가 하는 것은 반야 학, 학문적 교리의 근원은 어디냐면 반야경, 법화경, 화엄경에서 나가서 일심에 있단 말이야. 일심. 음. 일심에 있단 말이야. 일심을 알아야지 이제 견성을 할 수 있는 것이고, 즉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이다, 이 말이야. 그 중에서 이 반야심경은 첫 번째의 과목이에요. 이 반야를 알아야 돼. 왜냐 하면은 반야불모라고 했거든. 반야불모. 반야는 모든 부처님의 어머니다, 이 말이 있어요. 반야가 부처를 만들어주는 것이고, 반야가 아, 깨달음을 얻게 해주는 것이고, 반야가 있어야지 견성을 할 수 있다는 것이다 말이에요. 무슨, 무슨 말씀인지 아사, 아셨죠? 근데 이제 이 교리적, 이 반야심경은 이제 교리적인 것이 있어서 어려울 수 있어요. 무슨 말인지도 모를 수 있지만 그 교리적인 면보다 내 마음 깨달음을 좀 더 확실히 알고, 어, 깨달음에 가까이 가, 가게끔 제가 이제 설명을 하겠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교리적인 면은 이제 본인들이 아사, 알아서, 어, 공부를 하시고, 이 교리 같은 거 얘기하면 이 반야심경 그 내년까지 가야 돼. 예, 그러니까 이제 어, 교리 같은 거는 이제 잘, 예, 요즘에 마, 마, 저 교리 같은 거 공부, 어, 하려고 그러면 컴퓨터에도 많고 뭐 많으니까, 예. 저는 교리보다는 깨달음으로 가는 길, 견성하는 길, 이런 걸 이제, 예, 말씀드릴까 합니다. 어디까지 했죠?
무안이 비설신의 무색성향 미촉법 무한계 내지 무의식계 뭐 이렇게 여기, 여기서부터 이제 할 차례예요. 이제 반야경의 핵심은 뭐냐면은 아공. 우리가 반야, 반야심경을 어려워하는 것은 뭐냐면은 공 얘기를 많이 해서 공, 공, 또 무 얘기를 많이 해서 어렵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공과 아, 무는 음, 기초이면서도 꼭 알아야 될 거예요. 그래 어려워도 한 번은 거쳐 넘어가야 돼. 그러니까 수행에서 처음 수행할 때나 아, 뭐 어느 정도의 경, 경지를 넘고서 또 산을 넘어갈 때, 갈 때에도 우리는 이 반야를 꼭 알아야 돼. 그러니까 반야심경은 어, 배워둬야 합니다. 아무리 어려워도 뭐 배워둬야 우리가 이제 가는 길을 아니까.
잠깐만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 공, 이거 텅 비었다는 얘기거든. 무, 이거는 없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 이 반야심경이나 모든 반야경, 에, 모든 반야경 계통은 음, 음, 공을 얘기해.
여섯 시 반 넘었어요.
무슨 공을 얘기하냐? 무슨 공을 얘기하냐면은 아공, 음, 법공, 이걸 얘기해. 이래서 더 어려운 거예요. 아공, 법공. 공이야, 공도 종류가 많지만 음, 아공, 법공을 얘기한단 말이야. 법공, 아공, 법공. 그건 뭐냐? 어, 아, 나이 말 나. 내가 텅 비어있다, 마 원래는. 내가 텅 비어있는 것만으로도 부족해서 법, 법이 텅 비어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공과 법공이 돼야지만 바로 반야가 드러나는 거예요. 반야 바람이 드러나고 나의 성품짜리, 이, 이 진짜 성품짜리, 진짜 마음짜리가 환히 예, 드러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반야심경은 죽도록 아공과 법공을 얘기하고 무조건 없다는 얘기만 해. 예, 무조건 없다는 얘기가 하는 것이 바로 어, 무한희 비설신의 얘기거든. 그러니까 그전에는 이제 에, 색불이공, 공불이색, 색즉시공, 공즉시색은 이제 오온을 얘기하는 것이고, 오온. 우리 정신과 육체는 비었다는 건 얘기하는 것이고, 이제 무한희 비설신의 무색성향 미촉법 무한계 내지 무의식계도 아, 아공, 내가 비었다는 얘기. 이제 오온에 대해서 자세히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안이 비설신은 뭐냐면은 여기 글자 그대로 눈, 귀, 예, 코, 혀, 설, 몸, 뜻 뭐 이런 거, 이게 다 비었다는 거예요. 이것을 이제 학문적으로 얘기하면은, 교리적으로 하면 육근, 육근이 텅 비어있다는, 육근이 없다는 얘기예요. 육근이 없다는 거.
이 공에서 또 갑자기 또 무로 넘어왔잖아. 공에서 갑자기 무로. 어? 이것은 이제 공은 인도적인 표현인 것이고 무는 중국적인 그런 표현이에요. 음. 그러니까 공은 이제 진공묘유를 얘기를 하지만, 음? 텅 비어 있지만 묘한 세계가 있다는 것을 얘기를 내포하지만 이 무라는 것은 완전히 묘유까지, 공이 아니라 묘유까지 없어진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 이제 무거든 이게. 예. 그 육근, 우리가 얘기하는 안이비설신의 코, 뭐, 혀, 뭐 이런 거, 귀, 뭐 이런 것도 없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어, 색성향 미촉법도 없고, 이거는 육근의 육근 안이비설신의 이게 육근인데 색성향 미촉법 이거는 육경이에요. 눈에, 눈에 경계한 것이 색이고, 어, 색이라는 것은 뭐냐면 형상, 물질인 것이고, 귀에 경계된 것이 소리인 것이고, 어, 코에 경계되는 것이 향기. 우리 코가 향기를 맡고 그러잖아요. 어, 혀는 맛을 보고. 그러니까 이것을 육경이라 그래요. 육경. 육근, 육경을 합쳐가지고 십이처. 십이처라 그래요. 이게 또 없다는 얘기예요. 근데 우리는 여기가 있잖아요. 여기. 코도 있고 귀도 있고 눈도 있고 다 있는데 왜 없다고 했을까? 왜 없다고 했을까? 왜 텅 비어 있다고 했을까요? 에? 왜 없다고 하고 왜 텅 비어 있다고 했을까? 이게 바로 이제 마음자리를 아는 것이고, 내 본래 근본 모습을 아는 것이고, 그렇단 말이야. 견성하는 법이다. 마. 왜, 왜 텅 비어 있다, 뭐, 아, 있는데 말이요. 응? 응. 그런 법이라. 근데 우리가 이 경전에 부처님의 말씀에 그토록 없다고 하는데 우리는 왜 이렇게 눈으로 보이, 보, 물체를 보고 형상을 보고 막, 어? 어, 내 귀도 보이고 눈도 보이고 뭐 다 보이냔 말이야. 그것은 나에 대한, 응? 나에 대한 집착이 강하기 때문에, 나에 대한 집착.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성인의 말씀이고 진실을 얘기해도 모른다 이 말이요. 그것은 이제 집착이라는 말이 바로 무인 것이고, 내 업이 강하기 때문에 아무리 성인의 말씀을 에, 들어도 진리를 얘기해도 부처님이 진실을 말해 얘기해도 뭐 어, 아니다 말이야. 있다라는 것이다 말이야. 근데 근원, 근본은 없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